LG 41마력 트랙터 구매 문의 010-4511-5252 판매 물품 LG 41마력 트랙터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하제일 신바람 농기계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로더와 로타리 정상 작동됩니다. 로타린 날 새것으로 교체하였습니다. 판매 가격 550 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 4511의 오이오이 LG 41 마력 트랙터 판매 합니다. 관심 있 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hinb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